네, 어, 구형이죠. BBX EV 이천오백 번 모델입니다. 이건 제가 오버홀 작업하고요. 어, 지금 메모 잘 해주셨고, 지금 라인롤러 베어링 문제라고 하셨네요. 그래서 일단 라인롤러 베어링 교환하고 오버홀 작업해서 제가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내부 베어링은요, 두 군데입니다. 지금 현재 핸들 좌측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리고 하나는, 어, 로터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역시 소리가 갈갈해요. 어, 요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두 군데가 내부는 불량이고요. 라인롤러 베어링은 제가 일단 교환했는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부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녹이 굉장히 많이 펴있죠. 그래서 일단 베어링은 세 군데 불량이고요. 오버홀 작업 완료해가지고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릴링 좋고요. 네, 부정성은 전혀 없습니다. 네, 어, 내부 베어링 두 군데 하고요. 라인롤러 베어링 교환됐습니다.